체압 분산은 사용자의 체형별 압력 차이, 뒤척임에 따른 압력 차이를 감지하여 슬립셀이 자동으로 움직이며 신체 압력에 맞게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리모컨의 설정 버튼을 눌러 목록에서 체압 분산을 선택해주세요. 상하 버튼을 눌러 체압 분산의 횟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1회 시 사용자 감지 30초 후 1회 동작하며 자동일 경우 사용자 감지 30초 후 20분마다 동작합니다. 체압 분산 설정을 원하지 않을 때는 체압 분산 화면에서 해제 버튼을 눌러 체압 분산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가진단은 슬립셀의 압력이 설정한 압력과 차이가 발생할 때 공기를 보충 또는 배출해주는 기능입니다. 우선 리모컨에서 설정 버튼을 누른 후 목록에서 자가진단을 선택한 후 자동을 선택하면 자가진단이 실행됩니다. 자가진단의 화면이 나타나면 상하 버튼으로 자동 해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가진단을 해제로 설정하면 자가진단 사용이 중지되고 자동으로 설정 시 12시간마다 슬립셀의 압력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공기를 보충 또는 배출해줍니다. 슬립셀 리셋은 슬립셀의 상태를 설치할 때 설정되어 있던 기준 압력 5단으로 초기화하는 기능입니다. 슬립셀 경도 단계를 설정 후 오랜 시간이 흐르면 공기압이 낮아질 수 있는데, 이때 슬립셀 리셋 기능과 자가진단을 통해 슬립셀의 공기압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에서 설정 버튼을 누른 후 목록에서 슬립셀 리셋을 선택해주세요. 슬립셀 리셋 화면이 나타나면 확인 버튼을 눌러 실행해주세요. 슬립셀 리셋이 진행되면 매트리스 최초 설치 시 적용되었던 기준 압력 5단으로 초기화됩니다.